여러분, 혹시 요즘 들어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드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왜 이렇게 빨리 지치는 걸까? 어떤 친구는 같은 나이인데 더 젊어 보이는 이유가 뭘까? 바로 이 차이를 설명해주는 개념이 있습니다. 요즘 건강 분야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 바로 저속노화, 영어로는 슬로우 에이징이라고 불립니다. 그렇다면 저속노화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안티에이징, 즉 노화를 막거나 되돌리는 방법에 관심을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노화를 완전히 멈추거나 거꾸로 돌리는 것은 현재 과학으로 불가능합니다. 그 대신 노화의 속도를 늦춘다는 현실적이고 과학적인 접근이 바로 저속노화입니다. 쉽게 말하면 달리는 자동차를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브레이크를 밟아 정지시킬 수는 없지만 속도를 줄여서 더 오래 안전하게 달릴 수는 있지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물학적 시계는 멈추지 않지만 그 바늘이 도는 속도를 완만하게 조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짱짱백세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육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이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음식과 생활 습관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더 안전하고 현명한 선택은 무엇인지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저와 함께라면 단순히 먹으면 좋은 음식을 아는 것을 넘어 혈압관리, 당뇨 예방, 뼈 건강 강화, 소화력 개선 등 실제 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지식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택이 건강한 내일을 만든다는 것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속노화, 즉 안티에이징. 이 개념이 왜 요즘 이렇게 주목을 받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고령화 사회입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평균 수명은 늘었지만 문제는 건강 수명, 즉 아프지 않고 스스로 생활할 수 있는 기간이 상대적으로 짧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생활습관의 영향이 점점 더 뚜렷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나이, 같은 조건이어도 어떤 사람은 칠십 대에도 활력이 넘치고 어떤 사람은 육십 대 초반부터 이미 만성질환과 피로에 시달립니다. 차이는 어디에서 올까요? 바로 생활 속 작은 선택들, 즉 식습관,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 같은 일상적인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움직이며 어떻게 쉬느냐에 따라 세포의 노화 속도가 실제로 달라진다고 밝혔습니다. 예를 들어 단 음식을 자주 먹으면 세포 속 텔로미어라는 부분이 빨리 닳아 없어지고 반대로 채소와 통곡물을 꾸준히 먹으면 그 닳는 속도가 늦춰진다는 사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속노화는 단순한 유행어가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접근이라는 겁니다. 혹시 이런 생각 드시지 않으세요? 내가 지금까지 해온 습관 때문에 이미 늦은 건 아닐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속노화의 가장 큰 장점은 언제 시작해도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식단을 조금 바꾸고 하루 삼십 분만 걷고 잠을 제대로 자는 습관을 만든다면 우리 몸은 생각보다 빠르게 변화를 보여줍니다. 저속노화는 어렵고 멀리 있는 개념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마시는 한 잔의 물, 선택하는 한 끼의 음식, 저녁의 수면 습관까지 모두가 저속노화를 만드는 퍼즐 조각입니다. 결국 저속노화란 노화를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면서도 그 속도를 천천히 늦춰 더 건강하게, 더 활기차게 인생 후반부를 살아가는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영상에서는 이 저속노화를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시계를 조금은 느리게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곧 우리의 세포 나이를 바꾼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노화를 늦추는 가장 강력한 열쇠는 바로 식탁 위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실생활에서 꼭 주의해야 할 식습관과 과학적으로 입증된 음식 선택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흰쌀밥과 달달한 간식, 노화를 앞당기는 주범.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흰쌀밥, 부드럽고 먹기 편하지만 문제는 혈당을 빠르게 올린다는 데 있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 그 과정에서 세포가 스트레스를 받아 빨리 늙습니다. 여기에 과자, 케이크, 탄산음료 같은 단순당 간식이 더해지면 몸속 세포가 설탕 폭격을 맞게 됩니다. 과학적으로는 당화 최종산물의 최종산물 이런 음식에서 빠르게 생겨납니다. 이 물질이 혈관과 피부에 쌓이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피부는 탄력을 잃고 주름이 늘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흰쌀밥만 고집하지 말고 현미귀리보리 같은 잡곡을 섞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달콤한 디저트는 특별한 날만 즐기시고 평소에는 과일이나 견과류로 간식을 바꿔보세요. 짠 음식, 나도 모르게 혈관을 늙게 한다. 한국 분들은 전통적으로 짠 음식을 많이 드십니다. 김치, 젓갈, 찌개, 국물까지 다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소금은 혈압을 높이고 혈관 벽을 손상시켜 노화를 빠르게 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신장 기능이 서서히 떨어지는데 소금을 많이 먹으면 노인성 신부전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이 그램 이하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소금으로 환산하면 하루 약 한 티스푼 정도에 불과합니다. 국물은 남기고 김치는 조금 덜 짜게 담그는 습관이 저속 노화의 기본입니다.
단백질은 필요하지만 어떤 단백질이냐가 중요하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드는 것을 근감소증이라고 부릅니다. 근육이 줄면 힘이 약해지고 낙상 위험이 커집니다. 따라서 단백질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무조건 고기를 많이 먹는 것은 위험합니다. 붉은 고기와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은 세계보건기구에서도 발암 가능성이 있는 식품으로 분류했습니다. 또한 포화지방이 많아 혈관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대신 생선, 두부, 콩, 닭 가슴살, 달걀과 같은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등푸른 생선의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염증을 줄여 세포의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채소와 과일, 항산화 비타민에 보고 나이가 들면 우리 몸에는 활성산소라는 노화 촉진 물질이 쌓입니다. 이것이 세포와 디엔에이를 손상시키는 주범입니다. 이를 막아주는 것이 바로 항산화 비타민입니다. 비타민씨, E, 베타카로틴 같은 성분은 몸속 활성산소를 잡아주어 세포를 지켜줍니다. 딸기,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 과일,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같은 녹색 채소, 아몬드와 호두 같은 견과류는 하루 식단에 꼭 포함시켜야 합니다. 시니어에게 특히 부족한 비타민 D와 칼슘. 많은 시니어분들이 비타민 D 부족에 시달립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뿐 아니라 세포의 노화 지표인 텔로미어 유지에도 관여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햇볕을 쬐는 시간이 부족하다면 연어나 고등어 같은 생선이나 보충제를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칼슘과 마그네슘은 뼈를 지키고 심장과 신경 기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실생활에서 꼭 기억해야 할 습관. 물 자주 마시기. 탈수는 피부와 장기를 빠르게 늙게 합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는 필수입니다. 야식 줄이기. 밤에 먹는 음식은 혈당과 체지방을 동시에 올려 노화를 촉진합니다. 과식 피하기. 배가 칠천팔십 퍼센트 찼을 때 숟가락을 놓는 습관은 장수의 비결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저속 노화를 위한 식단은 특별한 비법이 아닙니다. 흰 쌀밥 대신 잡곡, 고기 대신 생선과 콩, 가공식품 대신 채소와 과일. 이렇게만 바꿔도 몸속 세포는 한결 더 오래 젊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노화는 멈출 수 없지만 속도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그 시작은 바로 오늘 저녁 밥상에서부터입니다. 저속 노화를 위한 운동과 신체 활동. 여러분, 운동은 가장 강력한 노화 지연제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근육량과 체력이 눈에 띄게 줄어들기 때문에 꾸준한 운동이 저속 노화의 핵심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운동을 해야 하고 또 어떻게 해야 몸에 무리가 가지 않을까요? 지금부터 실생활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걷기. 가장 간단하지만 확실한 저속노화 운동. 걷기는 특별한 장비도 큰 비용도 필요 없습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일주일에 오 일 정도만 걸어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심장과 폐가 튼튼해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그리고 적당한 속도로 걷는 것입니다. 너무 빨리 걸어 숨이 차면 오히려 부담이 되고 너무 느리게 걸으면 효과가 적습니다. 조금 땀이 나고 대화는 가능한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를 흔히 조니 운동이라고 부릅니다. 아침이나 저녁에 가까운 공원을 정해두고 꾸준히 산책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스마트워치나 휴대폰의 걸음 수 기록을 활용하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근력, 운동. 근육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근육이 줄어듭니다. 이를 방치하면 근감소증으로 이어져 낙상 위험이 커지고 일상생활이 불편해집니다. 따라서 근력 운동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굳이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집에서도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하루 십 회씩 이십삼 세트. 물병 들고 팔 올리기 오백 무 물병을 양손에 들고 천천히 들어 올리기. 벽 밀기 벽을 짚고 팔을 구부렸다 펴면서 팔 근육과 가슴 근육 강화. 이런 작은 동작도 꾸준히 하면 근육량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칭. 굳어가는 몸을 풀어주는 기본. 노화가 진행되면 관절이 굳고 움직임이 불편해집니다. 스트레칭은 몸을 유연하게 만들고 부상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는 잠자기 전 오 분 정도 전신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목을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크게 돌리고 다리를 뻗으며 무릎을 당기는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무리하지 않고 호흡을 깊게 하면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기 운동. 낙상 예방을 위한 필수 습관. 나이가 들수록 가장 위험한 사고 중 하나가 바로 넘어짐입니다. 작은 넘어짐도 골절로 이어지고 회복이 오래 걸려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균형 잡기 운동은 낙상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한 발로 서기. 의자나 벽을 잡고 십 초간 한 발로 서기. 발 뒤꿈치 발끝 이어서 걷기. 마치 줄 위를 걷듯이 발끝과 발 뒤꿈치를 이어서 걸어보기. 하루 오 분만 투자해도 균형 감각이 향상되고 넘어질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실천하는 방법. 운동은 꼭 시간을 내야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활 속에서도 저속 노화를 위한 움직임을 늘릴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버스 정류장 한두 정거장 먼저 내려 걷기. 집안일을 할 때도 음악을 틀고 리듬감 있게 움직이기. 이처럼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이 쌓여 운동 효과를 만듭니다. 저속 노화를 위한 운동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매일 삼십 분 걷기, 간단한 근력 운동, 스트레칭과 균형 잡기.
이 네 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몸의 나이는 훨씬 더 천천히 흘러갑니다. 노화를 멈출 수는 없지만 속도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오늘 당장 집 앞을 걸어보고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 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움직임이 여러분의 젊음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숙면. 저속 노화의 숨은 비밀. 여러분, 깊고 편안한 잠은 저속 노화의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세포를 회복시키고 뇌는 불필요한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숙면이 점점 어려워지고 자주 깨거나 새벽잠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수면이 부족하면 세포의 회복 시간이 줄어들고 결국 몸은 더 빠르게 늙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숙면을 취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시니어분들이 실생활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수면 습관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숙면을 위해 꼭 해야 할 것. 첫째, 규칙적인 수면 리듬을 만들어야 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면 몸의 생체 시계가 안정되어 숙면을 돕습니다. 주말이라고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면 오히려 수면 리듬이 무너집니다. 둘째, 햇볕 쬐기와 가벼운 활동이 필요합니다. 아침에 햇볕을 쬐면 뇌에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밤에 더 잘 분비됩니다. 낮 동안 가벼운 산책이나 집안일로 몸을 움직이면 밤에 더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셋째, 잠자리 환경 조성이 중요합니다. 조명은 어둡게, 온도는 약간 서늘하게, 소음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부드러운 침구와 편안한 의류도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잠자기 전 이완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깊게 호흡하거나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거나 따뜻한 물에 족욕을 하는 것도 긴장을 풀어주어 숙면에 효과적입니다. 숙면을 방해하는 하지 말아야 할 것. 첫째, 늦은 시간 카페인 섭취입니다. 커피뿐 아니라 녹차, 홍차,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카페인은 체내에서 예순여덟 시간 이상 머물 수 있기 때문에 오후 늦게 마신 한 잔의 커피가 밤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둘째, 늦은 저녁 과식과 야식입니다. 밤에 과식을 하면 소화기관이 계속 일하면서 뇌와 몸이 쉬지 못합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은 속을 불편하게 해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셋째, 늦은 시간 음주입니다. 술을 마시면 처음에는 쉽게 잠들 수 있지만 깊은 수면이 방해받고 새벽에 자주 깨게 됩니다. 또한 알코올은 탈수를 일으켜 오히려 피로감을 더합니다. 넷째, 침대에서 티비 시청이나 스마트폰 사용입니다. 밝은 화면에 비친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뇌가 밤이 아니라 낮이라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침대는 자는 곳이라는 신호를 몸에 주어야 합니다. 시니어분들은 불면증을 겪을 때 흔히 수면제를 찾습니다. 하지만 장기간 수면제를 복용하면 의존성이 생기고 낮 시간 졸림이나 어지럼증으로 낙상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불면증이 지속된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여 원인을 찾는 것이 우선입니다. 또한 낮잠은 이천삼십 분 이내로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 자면 밤잠을 방해하고 오히려 수면 리듬을 깨뜨립니다. 숙면은 저속 노화의 숨은 열쇠입니다. 규칙적인 생활 리듬, 햇볕과 활동, 조용하고 편안한 잠자리, 그리고 잠자기 전 이완 습관. 반대로 늦은 시간 카페인, 과식, 음주, 스마트폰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깊은 잠은 약이 아닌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밤 불을 조금 더 일찍 끄고 편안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그 한밤의 숙면이 내일의 젊음을 지켜줄 것입니다. 마음과 관계, 저속 노화에 보이지 않는 힘. 여러분, 노화를 늦추는 힘은 꼭 음식이나 운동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가짐과 사람과의 관계도 저속 노화의 중요한 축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외로움은 담배만큼 건강에 해롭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은 같은 나이라도 뇌와 몸의 나이가 더 젊다는 연구도 보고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일상에서 우리는 어떤 행동으로 마음과 관계를 지킬 수 있을까요? 첫째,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독서, 악기 배우기, 그림 그리기, 스마트폰 활용법 같은 작은 배움이라도 뇌를 자극해 인지 능력을 유지합니다. 뇌는 새로운 경험을 할 때마다 신경세포 사이의 연결이 강화되며 이것이 바로 치매 예방으로 이어집니다. 둘째, 사회적 모임에 참여하기입니다. 동네 경로당, 교회 모임, 취미 동호회, 봉사활동 등 사람들과 만나는 자리를 만들어 보세요. 단순한 대화 한마디, 웃음 한 번이 뇌 속 세로토닌을 분비시켜 마음을 안정시키고 우울을 예방합니다. 셋째, 가족과의 소통 늘리기입니다. 짧은 안부 전화라도 하루를 따뜻하게 바꿔줍니다. 오늘 점심 뭐 먹었니? 같은 간단한 대화도 관계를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넷째, 마음 챙김과 감사 습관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오늘도 걸을 수 있어 감사하다고 생각하거나 밤에 잠들기 전 하루를 돌아보며 좋은 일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은 생각보다 큰 변화를 만듭니다. 뇌 건강 꾸준한 대화와 학습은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춥니다. 정신건강 사회적 교류와 감사 습관은 우울증과 불안을 줄여줍니다. 신체 건강 긍정적인 태도는 면역력을 높이고 혈압과 심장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활기찬 일상은 삶의 만족감을 더해줍니다. 실제로 활발히 교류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평균 수명이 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너무 큰 목표를 세우지 말고 작게 시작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 동네 산책 모임에 참여하거나 하루 십 분 독서를 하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혼자 하기 어렵다면 동반자를 만드세요. 친구와 함께 배우고 가족과 함께 산책하면 훨씬 꾸준히 이어갈 수 있습니다. 기록하는 습관도 좋습니다. 하루에 감사한 일 세 가지 또는 만난 사람의 이름과 대화 내용을 적어두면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억지로 하지 말고 즐겁게 하셔야 합니다. 즐거움이 없으면 오래 이어지지 않습니다. 저속 노화는 음식, 운동, 수면뿐 아니라 마음과 관계에서 완성됩니다. 하루 한 번의 웃음, 한 번의 전화, 작은 배움이 쌓여 뇌를 젊게 하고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외롭지 않은 노년은 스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가족에게 짧은 안부 전화를 걸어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따뜻한 마음이 여러분의 내일을 더 젊고 건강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과학이 보여주는 희망, 저속 노화의 미래. 여러분, 혹시 이 나이에 뭘 더 바꿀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최근 전 세계 연구자들은 나이가 들어도 세포와 몸이 충분히 젊음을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을 계속 밝혀내고 있습니다. 과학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노화를 멈출 수는 없지만 늦출 수는 있다. 우리 몸속 세포에는 일종의 수명 표시기가 있습니다. 이것을 텔로미어라고 부릅니다. 세포가 분열할 때마다 텔로미어는 조금씩 짧아지는데 짧아질수록 세포는 더 빨리 늙습니다. 그런데 최근 연구에 따르면 식습관과 운동, 스트레스 관리만으로도 텔로미어가 짧아지는 속도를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오늘 어떤 생활 습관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세포의 시계가 천천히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이지요. 첫 번째 사례는 칠십 대 후반에도 활발히 활동하는 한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매일 아침 삼십 분씩 걷기와 가벼운 근력 운동을 이어왔습니다. 또한 흰쌀밥 대신 현미와 콩을 섞어 먹고 가공식품은 줄이고 채소와 생선을 자주 드셨습니다. 건강검진 결과 같은 나이대 평균보다 혈압과 혈당이 훨씬 안정적이었고 근육량도 또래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의사는 몸 나이가 실제보다 십 년은 젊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사례는 저속 노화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몸에서 나타나는 효과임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사례는 팔십 세가 넘은 시니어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평생 동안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동네 봉사활동과 글쓰기 모임에 꾸준히 참여했습니다. 크게 특별한 운동이나 약을 먹지 않았지만 늘 사람들과 소통하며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이분은 또래보다 기억력이 또렷했고 우울감도 거의 없었습니다. 정신적인 활력이 신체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준 것이지요. 이처럼 저속 노화는 몸뿐 아니라 마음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과학은 이미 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비록 노화를 되돌릴 수는 없지만 지금부터의 작은 선택들이 여러분의 내일을 달라지게 만듭니다. 걷는 습관, 건강한 식사, 숙면, 긍정적인 마음. 이 네 가지만 꾸준히 지켜도 몸과 마음의 시계는 훨씬 더 느리게 흘러갑니다. 오늘 영상에서 우리는 저속노화, 즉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노화를 막을 수는 없지만 늦출 수는 있다는 사실, 이제 확실히 아셨을 겁니다. 먼저 한 장에서 배운 것은 저속노화의 개념입니다. 나이는 누구나 먹지만 생활습관에 따라 그 속도는 달라진다는 것. 우리 몸의 시계를 조금 더 천천히 움직이게 할 수 있다는 과학적 사실이었습니다. 두 장에서는 식습관을 이야기했습니다. 흰 쌀밥과 달달한 간식, 짠 음식과 가공육은 노화를 앞당깁니다. 반대로 현미와 콩, 채소와 과일, 등 푸른 생선은 세포를 지키고 몸을 젊게 만듭니다. 오늘 저녁 밥상에서 작은 선택을 바꾸는 것, 그것이 바로 저속 노화의 시작입니다. 삼 장에서는 운동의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매일 삼십 분 걷기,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 같은 간단한 근력 운동, 가벼운 스트레칭과 균형 잡기. 이런 작은 움직임들이 근육과 뼈를 지키고 낙상을 예방하며 몸의 나이를 늦춥니다. 사 장은 숙면과 스트레스 관리였습니다. 잠은 최고의 노화 방지제입니다. 규칙적인 수면, 햇볕 쬐기, 편안한 잠자리, 잠자기 전 긴장 풀기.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것, 늦은 시간 카페인과 과식, 음주, 스마트폰 사용. 이 네 가지만 지켜도 밤에 잠이 달라지고 내일의 몸이 달라집니다. 오 장은 마음과 관계의 힘이었습니다. 외로움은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적입니다. 작은 배움, 짧은 대화, 한 통의 전화, 웃음 한 번이 뇌를 젊게 하고 마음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저속노화는 몸뿐 아니라 마음에서도 시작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마지막 육 장에서는 최신 연구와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세포의 수명 표시기인 텔로미어는 생활습관으로 그 짧아지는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실제로 식단과 운동으로 몸 나이를 십 년이나 젊게 만든 사례. 또 긍정적인 태도로 정신건강을 지킨 사례까지. 저속노화는 이론이 아니라 이미 현실에서 증명되고 있는 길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가 있습니다. 저속노화는 특별한 약이나 비싼 치료가 아닙니다. 바로 오늘의 식사, 오늘의 산책, 오늘의 잠자리, 오늘의 대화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선택이 쌓이면 내일의 몸과 마음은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노화는 누구나 겪지만 그 속도는 여러분이 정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내일은 오늘보다 분명 더 젊고 더 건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짱짱백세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